혹시 그 보셨어요? 곽 교수께서 그 고등학생들이 네, 봉사 가서 너무 심했죠.
야, 동영상 할머니한테 장난치고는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워요. 아.
네, 좀 너무 심했어요.
미치겠나. 돌아라. 예, 원하는 겁니다.
그 동영상에 보면 그 누워있는 할머니 그 봉사활동 간 거죠.
음.
네.
그 학생이 가서 엄청난 장난과 망발을 해요.
네.
근데 그게 굉장히 도가 지나쳐요.
네네.
예.
이게 학교의 문제인가 아니면 집에서 인성교육 이게 문제인가.
점점 어른들이 혼내는 역할이 학교에서도 못하고 있는 게 큰 문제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학교와 인성교육 그리고 그, 그 학생의 정신상태 세 개를 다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학생의 정신상태를 보고 그래서 그 문제가 없다. 그러면 그건 일벌 백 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반인륜적 일종의 범죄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학교는 책임이 없느냐? 왜 그 인성교육을 못한 학교도 책임을 물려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 이제 사회 모든 어른들은 같이 반성을 해야죠.
네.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에 한번 꼭 짚고 넘어갈 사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는 그 아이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봐주고 온실 속에 가져, 가둬 놓는 것도 더 이상은 안 된다는 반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싸이.
싸이.
싸이가 그 인종차별이냐 아니면 행사상의 절차를 인해서 야유를 받은 것이냐.
싸이가 인종차별을 받았다고. 네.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태리 프로축구 무슨
네.
네.
코파 그 이탈리안
네.
네.
결승전이었죠.
네.
원래 이제 유럽의 축구 경기는 아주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네.
음.
어, 사실 이거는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유럽인들의 그 인생의 반은 축구라고 보면 됩니다.
음.
훌리건이라고 들어보셨죠?
아, 그럼요. 잘 알죠.
예, 예, 그 영국에서 축구 경기 끝나고 아주 과격한 행동을 하는 그 그룹들을 훌리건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그렇게 뭐 전문직 종사자가 아닌 분들이 아닙니다.
네.
뭐 변호사도 있고 의사도 있고
네, 그렇죠.
네.
이런 분들인데 하여튼 그런 게 있었는 것 같은데 제가
네.
네.
정확히 그 상황은 모르는데 어떻게 남궁연 씨는 어떻게 들었습니까?
제가 이제 제가 가요계를 통해서 이제 기자들님들께 들은 이야기로는 인종차별이라기보다는 예를 들면 그분의 설명은 이거였어요. 어, 프로야구 어, 결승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그 약간 지역적으로 좀 대치가 되는 두 팀이 이제 막 <clears throat> 뜨겁게 붙는데 약간 그 생뚱맞은 가수가 왔고 더 큰 문제는 그 출연료가 거액이 나갔는데 그 입장권에 포함돼 있었고 그리고 누가 왔어도 거기는 야유를 들었을 수도 있다.
네. 네.
그리고 그 축구에 있어서 그 인종차별 얘기인데 박지성 선수 맨유 했을 때 응원가 기억나세요?
예. 어.
그 가사가 뭔지 아시죠? 너희 나라에서는 비록 개를 먹지만 그게 있어요, 가사에.
아, 있어요.
그거를 유, 유쾌하게 부른다고요. 어, 원래 인종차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벌금도 칠천삼백만 원인가 낸 전적이 있는 팀이 바로 이 에이에스 로마인데 음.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리 인종차별 정말 심하게 합니다.
한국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신문에 쓴 글이 있는데 저는 흑인 대통령 오바마라고 쓰는 자체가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인종차별이라고 봐요. 음. 왜냐하면 함께 배석한 그러면 예를 들면 반기문 유엔 총장도 그럼 황인 반기문 유엔 총장이라고 써야 맞죠. 음. 그리고 잘 보세요. 음악할 때 보면요. 예를 들면 신인 가수 이영아 새 앨범 내. 그 뒤에 뭐가 붙냐면 흑인, 흑인 고유의 그루브가 넘치는 이게 무슨 약간 인종적으로 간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황인, 백인 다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인종차별 하지 않냐라는 얘기를 저는 오히려 좀 되묻고 싶습니다.